안녕하세요. 중앙여중 배구선수 미들브로커 박서윤입니다.
그동안에 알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학습 활동 한 번을 해볼 건데, 선생님 뭐 이거 모든 별로 여러분들끼리 한번 얘기해봐라 이렇게도 하고 싶었으나 또 시험 앞두고 있고 하니까 중요한 내용 위주로 선생님 설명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필기하는 걸로 할게요. 괜찮죠? 네.
서윤 학생, 평소에 학교에서 어때요?
서윤이 운동선수답지 않게 운동하고 공부하고 병행을 해야 되는데 그런 학교 생활이 사실 쉽지만 않거든요. 한 번도 뭐 수업 시간에 존다던가 그리고 눈 밖에 나는 행동을 한다던가 이런 거 전혀 없이 너무나 적극적으로 학교 모든 수업에 참여를 하고, 무엇보다 좀 칭찬하고 싶은 게 교우관계가 굉장히 좋아요. 서윤이를 다들 알고 또 다 좋아하고 진짜 서윤이 싫어하는 친구는 아마 한 명도 없을걸요?
얘 이상한 말 할 것 같아.
우리 서윤이는 정말 깜찍하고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하고요. 진짜 최고고요. 성격도 너무 좋아요. 우리 서윤이 크게 될 친구입니다.
우유 안 받아서 편식쟁이로 나온 거 아니야?
저요? 아니, 아닌 거예요. 어? 제가 안 받겠다고 안 했잖아.
달라고 해야지.
내가 언제부터 양심 없네.
오늘은, 오늘은 기합을 잘 안 넣었다.
어, 다음 주에 시합이 있어서 여섯 명 시스템 훈련을 위주로 할 것 같아요.
여섯 명 시스템 훈련을 할 때는 좀 어때?
힘들기보단 다 같이 맞춰야 돼서 그게 그 부분만 좀 힘든 것 같아요.
왜 다들 너한테 못 맞춰줘?
아니, 그게 아니라 다 팀 여섯 명이 맞춰야 되니까.
하고 싶은 훈련이 있으면 뭐가 있어?
저는 좀 공격? 세터와의 호흡을 좀 더 맞췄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공격에 대한 욕심이 좀 있나 보네.
둘 다 있죠.
수비랑?
네.
뒤에는 다 후배들이야? 친구들이야?
그 친구 여기 둘이고 나머지는 다 후배.
얘들아, 주장 어때?
좋아요.
거짓말하지 말고.
역시 나.
아니, 진짜 좋은데.
역시.
어디 어디 어디
서윤이의 장단점은 일단은 장점이 키가 장신임에도 불구하고 어, 되게 움직임이 민첩하고 빠르고 그리고 또 이제 성실해요. 쉬라고 해도 잘 안 쉬더라고요. 잘 안 쉬고 지금 이제 아직 그래도 중학생이다 보니까 좀 많이 쉬고 운동도 중요하지만 쉴 때는 좀 쉬고 좀 이렇게 관리를 했으면 좋겠는데 본인 욕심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개인 운동 할 때는 좀 쉬어도 된다라고 말을 하는데 매일 해. 거의 매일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좀 걱정이긴 하죠.
친구로서 서윤이는 밝고 장난도 많이 치고 재밌는 친구인데 선수로서의 서윤이는 볼 하나하나에 의미를 부여하고 점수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하는 친구입니다.
아직 어린 나이인데 세계대회 나가서 별로 안 떨고 잘했는 것 같은데 일단은 확실히 키가 크니까 타점이 정말 높게 나와서 웬만한 선수들 블로킹 위에서 때려서 득점력이 좋은 것 같고 다만 조금 아쉬운 건 서윤이가 다쳐가지고 많이 못 보여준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일단 포지션을 지금 많이 바꾸고 있는 상태라서 어, 중앙을 활용한 플레이랑 사이드 쪽을 활용한 플레이가 많이 달라요. 다르다 보니까 아이들이 많이 경험해보지 못해서 연습을 많이 했는데도 이게 연습 상황이랑 실전 상황에서는 다른 부분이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 많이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본기 부분에 대해서 항상 아이들한테 하는 말인데, 지루한 훈련, 하기 싫은 훈련을 많이 해줘야지 아이들이 나중에는 정말 자기가 편해지거든요. 지루하고 똑같은 훈련을 하는 게 너무 힘든 건 아, 아는데 기초랑 기본이 정말 중요하다. 오늘도 어김없이 많이 <laughs> 아이들 주문을 많이 했죠.
어, 저희보다 잘하는 언니들이랑 하면서 저희가 더 잘하려고 <laughs> 노력한 것 같고, 또 언니들이 플레이를 잘하니까 뭐 블로킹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따라가면서 느는 것 같아요. 제 롤모델인 선수 중에 김연경 선수를 예를 들자면 인성도 되게 좋으시고 실력도 좋으신데 저도 그 선수님처럼 되기 위해서 개인 운동도 열심히 하고 훈련도 열심히 하면서 앞으로도 항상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박서윤이 될 테니까 잘 봐주세요. 감사합니다.